민트예요. 민트 좀 더 확장시켜 보려고 오늘 마트 갔는데 냉장고에 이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각 사다가 지금 다듬어서
진짜 완전 살랑살랑 봄날씨네, 봄날씨.
비닐 화분에 옆에, 옆에다가 이렇게 찔러서 심고 있어요.
천국이야 천국. 라오스 요즘. 이게 한 뿌리에서 이렇게 실하게 우기철이 지나니까 허브가 오히려 더 잘 자라네.
건기철에 야채 키우기가 오히려 편해요. 물 조절이 되니까.
음, 좋다 민트.
민트 향도 정말 좋아요.
민트.
음료나 샐러드에 포인트로 주면은 좋거든요.
잘하는 건 잘하고, 이게 냉장고에 있던 거라서 이게 냉해를 입어봤는데
무른 것도 있고 해서
이 마디를 잘라주면 여기서
한 마디 정도 잎을 떼내, 떼어내고 심으면 거기에서 뿌리가 나와요.
시장에서 사는 게 더 나은데, 내가 원래 지금 이거 사러 간 게 아닌데, 로즈메리가 저번에 열 개 넘게 심었는데 하나만 살았어요. 하나만 뿌리가 내렸나 봐.
로즈메리 자리 잡기가 제일 힘들어요.
근데 이게 있길래 이걸 사야지.
민트는 시장 나가면 많아요. 그리고 물을 계속 줘서 뿌리 나 있는 것도 있거든요. 그거 그대로 갖다 심으면 돼요.
뜨거 뜨거
서양 허브를 많이 먹는 데서 살다 보니까 자꾸 서양 허브를 접하게 돼서 먹게 되더라고요.
이거를
그냥 이 생거 자체로 잘라다가 뜨거운 물 부어서 차로 마셔도 괜찮아요.
이거는 정말 실하게 자랐어요. 최근에 우기철을 계속 비우니까 허브가 다 죽더라고. 그렇게 예쁘게 키워놓은 로즈메리도 죽어버렸어요. 로즈메리 동글동글하게 키워놨는데,
로즈메리는 지중해성 기후에 잘 맞는 것 같아요.
로즈메리는
이 건기 때 적응을 하는 거 보니까.
생선 구울 때, 고기 구울 때, 많이 쓰는데 등허리가 따뜻하다.
라오스 건기는 한국 봄 날씨예요.
등허리가 따뜻해.
이모작 새로운 농사도 시작되고 꽃도 육 개월 동안에 피었던 게 열매 다 떨어지고 꽃이 또 다시 피어요.
민트 한꺼번에 그냥 놔두고 막 물 뿌리면 이게 싹이 자랐어요. 그때 심어도 되는데.
그 가위로 찔러서 이렇게 쏙 집어넣으면 거기서 뿌리가 나요.
조용하네.
이렇게 해놓으면 몇 개는 살고 몇 개는 죽고.
조용. 큰 페트병에다 해도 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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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를 이렇게 해서 한꺼번에 여기다 이렇게 하고
잘라서 버려지는 거 그냥 이렇게 흙에 묻어놓으면 또 거기서 뿌리 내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흙을 끼얹어 놓잖아요. 사는 건 살고 사는 건 살고.
요즘에 연말이라 그런지 일일구 차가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사건 사고가 많은 것 같아요.
뿌리가 내려도 엄청 좋아하는데 민트향 이렇게 해가지고 향기가 어마어마하게 나.
몽금이가 좋아하는 허브. 허브 향을 굉장히 좋아해요, 동물도.
살짝만 건드려도. 이거 어쩜 이렇게 잘 내렸니? 뿌리가. 가지도 잘 내리고. 음, 이게 뭐지? 라임즙, 라임 주스 해 먹어야겠네.
지금 라임도 풍성하게 열리고
아, 이렇게 두세 개 심어서 이렇게 퍼졌거든요. 지금 계속 확장되고 있는데 더 좀 더 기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민트 시장에서 파는 거 사다가 심은 지 이렇게 일주일 만에 한 일주일?
저번에 심은 게 이렇게 한 이 주만에 이렇게 풍성해졌어요. 열흘도 안 돼서.
좀 열흘? 그쯤 일주일 지나서 이렇게 다 잎이, 새 잎이 이렇게 나왔어요. 뿌리가 만들어지고. 민트는 키우기 쉬워요.
예, 라오스 기온에 잘 맞아서 사계절 내내 키울 수 있어요. 로즈메리는 지중해성 기후에만 적응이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건기 땐 잘 되는데 우기철에 다 죽어버려요. 요즘에 타이 바질, 올해는 워낙 덥기도 했고 그래서 허브 키우던 게 더울 때 비 많이 올 때 다 녹아버리더라고요. 그래서 건기 때 이렇게 타이 바질도 단으로 사다가 묻었더니 뿌리가 잘 내려요. 얘는 너무 햇빛 강하면 죽더라고요. 그래서 좀 반그늘에다가 지금 뿌리를 내리고 있어요.
로즈메리.
잘 키웠던 게 날씨가 덥고 그러면서 그냥 뿌리가 잘못돼서 다 죽었거든요. 그래서 외국인 마트 갔더니 요거 잘라서 음식에 활용하는 야채칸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갔다가 지금 뿌리 내리고 삽목, 삽목해서 먼저 번에도 그렇게 잘 키운 건데 지금 삽목 중이에요. 라오스 아침은 오실오실 추워요. 안에 있으면 더 춥거든요. 온돌 문화가 아니라. 그래서 굉장히 추울 때는 난로 켜기도 하는데 아직은 난로 정도 키울 정도는 아니고 전기장판만 지금 의지하고 수면, 수면 잠옷 같은 것만 입는데 이렇게 해서 마당에서 이렇게 자라는 거 구경하고 잘못된 거 살펴보면서 이렇게 아침 보내면 이렇게 안에서 추운 시간이 지나면은 안에 들어가기도 하고 그러면서 일을 보거든요. 너무 좋아. 능금이도 이런 향을, 강아지도 이런 향을 이렇게 해서 주면 막 핥아먹어요. 향이, 허브 향이 좋은가 봐요. 큰 토마토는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큰 토마토 싹 내린 거거든요. 이거는 방울토마토가 아니고 큰 토마토 같아요. 여기 날씨에 이게 잘 맞나 봐요. 방울토마토는 지금 더 싹을 내서 좀 키워, 키워서 옮기려고 지금 옮겨, 옮겨서 심는 대로 달팽이가 아직 잘라 먹더라고요. 먹지도 않으면서 잘라놓기만 해요. 석류꽃이 이렇게 나오기 시작했어요. 올해는 건기 때 석류가 얼마나 나올라나 몰라도 이게 이제 화분갈이 할 때가 돼서 그런지 석류가 많이 열리지도 않고 그동안 꽃이 너무 흐드러지게 피더니 일 년간 두 계절을, 이번 계절에는 꽃이 별로 안 보이네요. 가끔 이렇게 톡톡 튀어나오긴 하는데 이상하게 치자꽃이 아직 소식이 없네. 한 작년까지는 치자꽃 많이 봤는데 어, 개미가 이렇게 올라와 있대. 이게 큰 토마토, 주먹만한 토마토 있죠? 그건 것 같아요. 이거는 방울토마토는 우연히 싹나서 심은 게 이렇게 지금 얘는 빨간 거네. 얘는 노란 건가 보다. 지금 노란 거 주황색 싹 내리고 있는데 건기 동안에 잘 맺어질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아주 진짜 일찍 우연하게 이게 심어져 저기 싹이 나가지고 옮겨 심었는데 이렇게 벌써 익고 있네. 뭐 거름을 농사 짓는 것처럼 안 주고 음식물 찌꺼기 주니까 그렇게 뭐 실하게 키진 않는데 이거 보는 재미도 있고 가끔 따먹는 재미도 있고 이거 완전히 완연하게 이건 요 재미로 정원 농사 짓는 것 같아요. 바나나. 바나나 잘 크고 있는데 얘는 하루에 한 번 물 안 주면 금세 티가 나요. passion fruit도 이거 한번 심으면 잘 자라거든요. 무성하게 자라다가 화분에서 키우니까 이게 열매는 못 맺고 중간에 잘못되고 얘는 구멍을 막아주, 막아주니까 이제 실하게 크겠다. 얘는 내년쯤이면 아보카도 꽃을 볼 수 있는 애예요. 횟수로는 꽤 됐어 이제. 제가 벌써 삼 년 가꾸고 먼저 주인이 한 이 년 정도 가꾼 것 같아요. 제가 실하게 아주 이쁘게 잘 키워놨어요. 화분에다가. 얘는 이사 갈 때 놓고 가기가 아까운 애야. 근데 놓고 갈 수밖에 없어. 내게 아니라. 키우는 거는 거의 내가 키웠는데. 아줌마 보고 나중에 이사 갈 때 가져가도 되냐고 물어보고 주인이 가져가도 된다고 하면 가져가고 그렇지 않으면 놓고 가고. 내가 여기 나무를 많이 심어놨기 때문에 가져가라고 할 수도 있고. Passion fruit 옮겨줘야겠다. 올해는 워낙 비가 많이 와가지고 달팽이가 늦게까지 있네. 얘네들 석류 열릴 수 있는 상태인데 부실하다. 화분이 작은가.
아직은 크고 있네. 애, 애기 주먹 세 개만하게 크고 있네. 저 위에도 지금 아보카도, 아, 저기 파파야가 맺어졌고 여기도 하나 맺어졌고 잘 클려나 모르겠지만 포도송이 같이 그냥 조롱조롱 열렸더니 이렇게 잘 크네. 생각보다 라임이 많이 열렸네. 처음엔 모르고 와, 이사 왔을 때 계속 나무가 크길래 마구 잘라줬더니 열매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두 계절을 그냥 놔뒀더니 이렇게 열매가 진짜 많이 열렸네. 보이지 않게. 라임인지 안 사 먹어도 되겠다. 당분간. 초록 잎이라서 라임도 초록색에 의해서 잘 안 보였는데 지금은 이제 크니까 다 보이네. 주렁주렁주렁. 이런 정원에 살면 재밌어요. 유실수가 좀 있는 정원. 집 얻을 때 라오스 이주 때 정원 있고 과일나무 있는 집 얘기하면 그런 거 맞춰줘, 맞춰서 얻어주기도 해요. 저는 그렇게 맞춤으로 해서 이사 온 거거든요. 먼저 집에는 고목이 정원에 꽉 찼었지. 근데 거기 없는 게 또 여긴 있더라고. 나무 수형을 예쁘게 잡아주느라고 다 위에 자르고 지금 가지를 냈거든요. 가지가 너무 무성해서 이제 선택해서 따줘야 돼요. 필요한 것만. 이 나무 꽤 컸는데 너무 옷자라고 정원 손질을 우기 내내 안 했더니 나무가 옷자락이만 하고 균형이 안 맞더라고요. 다 잘라서 이렇게 키웠어요. 다음 주쯤 선, 가지 선택해서 잘라줄 거예요. 아니, 이렇게 자른 지 한 달, 한 달, 두 달 안 됐는데 벌써 이렇게 나무가 무성하네요. 우기철도 아닌데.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다 드러내고 다시 키우는데 후, 싹이 이렇게 많이 났어. 여기서도 섞어서 쳐줘야지. 이 마지막 <laughs> 열린 바나나. 계속 쳐줘가지고 이 기둥은 얇아요. 그래서 과일이 조금밖에 안 열려. 옮길 거 옮기고 다시 다 쳐줘야지. 금세 크네. 우기철도 아닌데. 근데 얘네들은 씨를 뿌려야 되는데 지금 망설이는 중이거든요.
뿌리고 한국 가면 이거 갖고 줄 사람이어서 다 죽이니까 느지막하게 뿌리려고 지금 부추 뿌린 것만 그냥 있는데 남편이 바쁘니까 일찍 나가서 밤중에 들어오는 상황이라 정원을 관리해줄 사람이 없어요. 정원은 하루만 손, 손 안 봐도 엉망되는데 특히 화분 같은 경우. 그래서 갈등을 더해. 우기철에 갔다 와야 딱 좋은데. 아, 부겐베리아는 정말 잘 크는 것 같아요. 저는 이상하게 나무를, 나무가 저한테 맞는 것 같아요. 나무 같은 게. 아버지 피를 닮은. 우리는 과수원만 이십, 오십오 년 아버지가 하셨는데요. 야채는 안 하셨거든요. 밭농사 먹을 정도만 하고 큰 농사는 그 야채를 안 하셨어요. 근데 자기한테 맞는 그런 농사가 있나 봐요. 아버지는 아무거나 뭐나 탁 꽂아놓기만 해도 그렇게 잘 자랐었는데 제가 좀 그런 것 같아요. 나무가 잘 자라더라고요. 야채나 뭐 다른 거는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자기하고 맞는 그 식물도 기가 있나 봐요. 통하는 기가. 여기에 처음 이사 왔을 때 passion fruit이 주렁주렁 열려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왜 그런지 죽더라고요. 열매만 한번 맺고. 다시 키우려고 저쪽 벽에다 키우고 있었는데 화분 옮기면서 그것도 이제 다 없애지게 돼서. Passion fruit 한 그루 잘 키우면 음식할 때 소스로도 활용 많이 하고 발효액으로 만들어도 정말 맛있거든요. 파파야가 열매를 안 맺더니 나무에 맨 꼭대기에 수정을 했네. 잘 클려나 몰라도. 이게 자목나무 같은데 내가 와서 다 잘라줬는데 위에 한 번 더 잘라줘야겠다. 알로에 이거는 종류가 많이 다르고 이렇게 많이 소개되는 거예요. 이런 식품 음료로도 많이 활용하고 그 알로에거든요. 알로에베라.
여기 도로 건너편에 신발 가게에서 잘 키우길래 그 집 원래 안 팔았었거든요. 파냐고 물어보니까 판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어느 날 보니까 제가 영상에 올렸었는데 어느 날 가보니까 다 팔렸더라고요. 그리고 다시 키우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작은 거로 오만 킵에 사왔는데 이제 적응이 됐나 봐요. 뿌리가 적응이 되니까 이제 이렇게 살이 채워지기 시작하네. 처음에 와서는 살이 쏙 빠졌었는데 이거는 또 달라요. 종자가 전혀 달라. 얘는 점이 없어. 별로. 여기에다가 알로에 이거 옮겨주려고 얘 꽃 폈던 애. 얘는 늙은 애. 오래됐어. 얘 꽃대 나왔던데. 옮겨서 더 크게 지금 살이 꽃, 꽃피는 하고 살이 많이 빠져서 음료를 할까 말까 그러고 있어요. 여기다 옮겨서 자리를 잡아줘요. 움직이니까 덥다. 좀 으실으실해서 지금 정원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햇빛 쪼이니까 이제 이걸 벗어야겠어요. 어머나, 잘 익었나? 음, 맛있다. 건기 거라서. 우기철에는 별로 맛없는데 아주 완, 완연하게 익었네. 정원 <laughs> 농사는 요즘이지.
정원에서 너무 노르니까 얼굴이 시커매져서 밀짚 모자를 써도 반사로 다 타더라고.
수정된 거예요.
이 꽃 피고 열매 맺을 때가 제일 기분 좋아요.
얘는 노란색인가 보다. 주황색.
그게 힐링인 것 같아요. 정원 힐링. 요즘, 요재미로 정원에 왔다 갔다 키워, 요것저것 키우는 거예요. 계속 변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